여기는 여기까지는 2015년, 그죠? 요거는 허경영이가 대통령이 된 다음부터는 이렇게 바뀐다고요? 예, 허경영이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요런 식으로 바꿔서 1500조를 찍어내. 찍어내서 이게 뭐라고요? 양적 완화. 양적 완화를 해서 미국은 어마어마한 달러를 찍어. 해외 부채가 있으면 달러 찍어 안 찍어요? 찍어서 막 돌려. 그래도 미국 달러는 각 나라마다 어디 지하실로 들어가 버려. 아무리 찍어도 미국 돈이 인플레가 안 생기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아주 좋아요. 돈만 찍으면 돼. 그래 그 사람들은요, 돈만 찍으면 먹고 살아. 전 세계에서 서로 가져가는 거야, 달러를. 가면은 지하실로 들어가 버려. 그러니까 미국에 인플레가 생겨 안 생겨? 안 생겨요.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이 은행을, 미국의 중앙은행이 어디 소속이에요? 개인 소속이야. 우리는 한국은행이 어디 소속이에요? 우리는 케인즈처럼 국가에서 가지고 있어요. 우리 한국은행. 그럼 미국은 민간인이 미국의 모든 돈을 찍어. 맞아, 맞아요. 응? 맞아, 맞아, 맞아요. 미연준이 민간단체입니다. 우리 같이 한국은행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미국은 민간들이 돈을 찍어서 미국을 유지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미국은 뭘로 살아간다고요? 양적 완화. 일본 양적 완화. 우리는 뭐 한다고요? 우리는 뭐 한다고요? 우리는 긴축경제. <laughs> 이거 나라 말아먹는 거예요. 근데 말은 긴축경제 해놓고 자기들은 무지하게 써제껴. 버스 회사에 뭐 3,200억, 뭐 여기저기 써제끼는 돈이 연간 250조를 낭비하고 있어. 알겠습니까? 그게 긴축입니까? 긴축 경제는 국민들한테 실에 허리를 쪼개 해놓고 돈은 위에서는 다 닦아서는 거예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네. 정신들 차려야 돼요. 정신들 차려야 돼. 사람들은 지금 내가 뭐 이야기하면은 저 사람 나는 뭘 부정적으로 이야기는 안 봅니다. 다 좋게 보지. 그러나 지금 우리 국민은 너무 억울해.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어. 지금 우리나라가 긴축경제하고 또 거기다가 그러면 시장이 다 말라 죽어요. 사실은 중국 경제가 왜 일어났죠? 이선생님.
저임금,
에? 중국 경제가 왜 일어났다고 봐요?
저임금.
개방. 누가 했죠?
등섭.
실리잖아요, 실리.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관계없다고.
흑묘 백묘로.
에?
흑묘 백모로. 백묘로.
흑묘.